야!
죄송한데 완전 공주님이신데요?
누가 이렇게 늦으래?
어, 무슨 와, 오늘 제대로 생리약품 해야겠네.
어디로 가야 돼? 뭐 먹을까?
다 맛있어 보여. 앞쪽으로 가서 고르자. 그래. 나 녹차.
녹차 까눌레?
응.
어?
응.
시트롱 파운드. 나는 디카페인. 헉, 이거 쑥떡 쿠키.
어떤 거? 먹어볼까?
약간 너무 우리 취향 아니야?
진짜. 이거 한번 먹어볼까?
자몽 구겔호프?
응.
짠. 비주얼 미쳤다. 이게 자몽 구겔호프, 시트롱 파운드, 말차 까눌레, 쑥떡 쿠키, 애플파이. 이렇게랑 네. 자몽 모히또 한 잔이랑 lake view 한 잔이요. 이거 진짜 하나만 먹어도 배부르겠다.
진짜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그러니까. 케이크가 진짜 맛있을 것 같아.
다리 어떻게 할 거야?
이 층으로 갈까요?
좋아요. 와, 진짜 불안한데?
엄청 무거워 보이는데요?
나 지금 나와의 싸움 중이야.
내부 진짜 넓다.
어.
어, 어?
딱딱하지?
어?
미친?
어?
미친? 저기요.
음. 자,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응. 우아하게 시작.
야, 안 되지? 오, 오. 아, 이거 힘으로 으깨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힘으로 으깬 거 같은데.
아니야, 이게 예절이지.
어, 아.
그럼 너 아예 안 찍을 거야? 뭐, 또 오늘도 치치한 거지 뭐.
미쳤다, 진짜.
짜자잔.
아,
미쳤다.
진짜 맛있겠다. 와, 안에 진짜 촉촉한데 겉에 진짜 딱딱해.
응. 그래가지고 자르기가 어려웠나 봐.
그러니까.
맛있다?
음.
그 식감이 너무 좋아. 진짜 영롱하다.
이건 진짜 잘 썰 수 있다. 아,
저기요.
잘 썰고 있다.
반 벌어지는데요?
아, 너도. 어, 됐다, 됐다, 됐다.
안에 사과 있는 것 같은데요. Oh my god. 그냥 빵 따로 사과 따로 먹고. <laughs>
어우, 됐다.
됐다고?
<laughs>
<laughs> 음.
너 혹시 한 입에 넣었어?
음. 네, 좋아요. 아, 너 입이 작구나. 그래, 코크는 나뭇잎만 먹고 사니까 입이 클 필요도 없고.
이게 어떻게 한 입에 돼?
와, 밑에 자몽이 싹 가라앉아 있네. 여기 찐으로 자몽이 진짜 많아요.
아, 이거 거의 <laughs> 어, 쫀득을 넘어서는데, 와.
떡이야? 쫀득해?
어, 쫀득한데?
음!
아, 약간 쿠키보다는 떡 느낌이다.
음, 내 취향인데? 진짜 내 취향인데? 뭔가 그 느낌이야. 목욕탕 물을 한 바가지 먹은 느낌?
어, 야, 뭔, 뭔 느낌인지 알겠어.
그치?
쑥탕, 쑥탕.
목욕탕에, 어, 어!
쑥탕 느낌이다.
그래.
이거 약간 수정과랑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미쳤다. 약간 막 커스터드 크림 이런 거 아닐까? 아니면 버터?
오! 와. 이거 되게 기분 좋아. 이렇게 쑥 들어가는 거.
아, 이거는 그냥 포크로 이렇게 케이크처럼 먹었어도 됐겠다.
단면 장난 아니지.
와. 저 잎사귀는 떼고 잘라주실래요?
<laughs> 아, 네 거야.
아, 내 거야? 건강 생각해주는 거구나.
위에 뭐 코팅된 건가 보네.
아, 잎사귀 좀 떼고 잘라달라니까, 진짜. 맛있다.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찌, 찌, 빠! 먹어. <laughs> 야, 건강에 좋아 보인다, 진짜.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laughs> 빠빠빠?
묵묵묵!
빠빠찌? 찌찌찌?
묵묵지? 이 상태로 이거 집으면 돼. <laughs>
<laughs>
이렇게 해서 딱 여기만 베어물면 돼, 알았지?
아,
센스 있게 크림 얹어줄게. <laughs>
아.
와, 너무 신기하다. 어떻게 저렇게 되지?
그러니까 자동으로 저죠.
우와. 어, 근데 좀 무서워. <laughs> 약간 그 학교 계단 베토벤
아, 어, 어. 뭔지 알아, 뭔지 알아.
딱 저 씬 있었다고.
우와. 소녀.
너무 귀여워.
그니까.
어떻게 커?
아, 약간 좀 훈포 오는데, 유리컵?
나도.
괜찮은데? 화포다, 화포.
딱 저게 내 스타일이야. 어, 어떡해. 뭔가 물방울 안에 갇혀있는 느낌이야.
그니까, 이게 톡 터질 것 같아.
맞아. 음, 너무 귀엽다. 너 말고, 이 새끼야.
고마워. 고마워.
너 말고 저 뒤에 애가. 귀여워.
고마워.
저리 꺼져줄래?
애슐리 퀸즈.
Oh yeah.
두 개 챙겼어?
냄.
갑시다. 타코와사비.
와, 니 최애.
짱 좋아.
두 개. 야, 이것도 맛있어 보여.
너 이 나갈 것 같이 생겼어.
<laughs>
어?
주세요.
감사합니다.
와, 맛있겠다.
일단 하나 받는다. 로제 치즈 스파이시 치킨. 신메뉴인가 보다. 얘는 좀 더 꾸덕한 거 아니야? 우와.
신종 같다.
그니까. 응?
문워크 아세요? <laughs>
여기까지 와서 잡채 먹기 좀 그렇지.
근데 나 순간 잡채 너무 땡겨.
<laughs>
<gasps> 새우장 뭐야?
연어장은 왜 없지? 연어장 있다고 들었는데. 이것만 첫 접시로 <laughs> 가져가도 돼? 너 좀 뭘 아는구나.
빼먹을 수 없어. 야, 저리 가, 저리 가.
그거 진짜 좋아.
진짜.
진짜 야무지게 담았다.
맞아.
오늘은 기분이 좋아. 연어.
아, 진짜 좋다. 어떡하지? 행복해. 뭘 먹지?
음.
맛있다?
살짝 찍었어 널.
아, 하나.
너무 맛있어서?
응.
너 한 열 접시 가능.
음.
거의 때리는데?
짠.
오케이. <laughs>
수박 좋아.
음.
맛있다.
뜨거우니까 조심해서 드세요.
네. 미쳤어. 진짜 맛있다.
아, 오늘 여러 번 화나네.
맛있어서?
음.
맛있죠. 사랑. 타코 와사비 좋아. 미쳤어. 진짜 배불러.
차라리 너가 쌍둥이면 그러니까 한 명씩 바꿔 돌아가면서 내 흥이 안 깨졌을 것 같아.
아니지. 동시에 배부른 거야.
아니지. 한 명 먹을 동안 한 명은 먹으면 안 되지.
아.
한 명은 그리고 내 눈에 보이지도 말아야 돼. 그냥 나는 한 사람 다 그대로 밥을 먹는 느낌을 날 수 있게.
지금 만족도가 스테이크랑 스시가 제일 높고 나머지는 그러니까 극과 극이야.
응, 응, 응.
뭔지 알지?
맞아. 나 저것도 너무 짰어. 진짜 너무 짰어.
히토 김밥.
그거 별로야. 내가 좀 더 일찍 말할 수 있었지만 네가 먹는 걸 보고 싶었기 때문에 한 박자 늦게 말했어. 미안해.
전혀 안 미안해 보여. 이것도 맛없어서 말 안 했지.
응, 엄청 불었어.
면들이 다 살살 녹네, 입에서.
그렇지. 다른 뜻으로 녹아.
어. 저거 먹을 거야? 마라맛 아이스크림?
음, 이상할 것 같아. 너 먹을 거야?
아니? 이거 호불호 엄청 갈릴 듯? 무슨 조합인가 싶다. 연어에 디저트라? 왕. 어, 뭐야, 갑자기 밝아졌어.
내가 등장해서 그래.
다시 가봐. 아닌데? 왜 남의 카메라에 잡혀서 애정행각을 하세요?
<laughs> 예민하세요, 왜? 왜 예민해?
<laughs>
어, 근데 여기 불 켜졌네?
내가 말했잖아, 밝아졌다고.
난 진짜 나 때문인 줄 알았어.
새끼 양심 어디 갔지? <laughs> 어, 다시 꺼졌어.
거봐, 내가 안 쳐다보니까 또 꺼지는 거야.
지금 쳐다보고 있는데 꺼져 있잖아.
기다려봐, 내가 다시 쳐다볼게. 기를 모으고.
하나, 둘, 셋.
약간 내 마음의 순수함을 담고. 기다려봐.
<laughs>
짠!
누가 후레쉬를. 우와. 우와.
야, 그래다, 그라데이션까지 잘 보인다.
우와. 어떡하냐, 진짜 이거? 아, 추웠어.
이제 호수 찍을게. 호수 찍을게. 눈 떠! 호수 찍을게. <laughs>